안녕하세요, 강철비입니다. 이번에 12월 태왕과 비호서버 이벤트가 이번에 열려가지고, 이거는 어제 11일 날짜로 열렸고 12일부터 이벤트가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이 12일 수요일이기 때문에 이미 이벤트는 시작이 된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 이벤트는 이벤트 상급 정수를 모아라. 12일부터 16일, 그러니까 12일, 13, 14, 15, 16 이렇게 5일 동안 이벤트 기간 내에 사냥을 통해라고 돼 있죠. 사냥을 통해 상급 정수를 모으라고 돼 있는데 10개를 모을 경우는 자아도취 5일, 그러니까 변신주문서 효과랑 같죠. 그리고 20개를 모으면 서양 총수의 저격총, 서총총 혹은 악령면 택 1을 하라고 하네요. 서총총 있으신 분들은 이제 악령면을 고를 거고, 아니신 분들은 서총총을 고르게 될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모두 거래 불가 물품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개수를 다 모을 경우 문의를 통해 보상 신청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고객센터 이메일 질문하기, 질문 분류에서 신고센터를 고른 다음에 비호서버, 그러니까 비호서버인 경우 비호서버, 태왕서버는 태왕서버를 고르면 되겠죠. 문의 제목은 상급 정수를 모았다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그리고 문의 양식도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있으니까 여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명의당 1회만 참여가 가능하며 하위 보상은 지급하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명의당 1개의 보상, 그러니까 거상 같은 경우는 한 명의, 그러니까 이름, 주민번호 하나로 계정 3개를 만들 수 있는데 여기서 한 번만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상급 정수를 합해라, 협동. 이 경우 자, 이벤트 기간 내 서버에서 획득한 상급 정수를 더해라. 1000개인 경우는 200%, 2500개인 경우는 250%로 한다고 하네요. 이벤트 보상은 19일, 20일, 21일이라고 합니다. 19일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수, 목, 금이네요. 수, 목, 금 경벤을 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이벤트 기간 내에서 서버에서 상급 정수를 가장 많이 모으신 분 1등부터 5등까지 이렇게 보상이 있다고 하네요. 1등이 치우 천왕 갑옷, 2등 투구, 3등은 요대, 4등은 현무의 석상 200레벨, 5위는 현무의 석상 190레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두 번째는 보물찾기. 이벤트 기간은 12일, 그러니까 오늘 수요일부터 21일, 기네. 21일이라고? 12일부터 21일이면 이번 주 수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네요. 이벤트 보상은 1, 2, 3, 4까지 있는데 지금 뭔지 밝혀지지 않은 상황이고요. 게임 내 공지를 통해서 운영자가 보물을 생성한 국가를 안내합니다. 해당 국가에 있는 보물을 가장 빨리 찾아 획득합니다. 라고 하네요.
생성되는 보물은 사전 공개하지 않고 한 개의 보물을 획득한 고객님께서는 추후 생성되는 보물을 찾으셔도 획득할 수 없습니다. 고로 한 명당 한 개씩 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만약에 동일 명의로 확인될 시 회수 조치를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러니까 A라는 계정과 B라는 계정이 있는데 A 계정도 강철비, B 계정도 강철비로 만들었을 경우 A 계정으로 획득을 하고 또 B 계정 가서 또 획득을 할 경우 B로 얻은 것은 회수 조치를 한다는 것 같네요. 그리고 세 번째 이벤트가 거상인은 헌혈인. 자, 이 경우는 12일부터 26일까지 하네. 26일이면은 12일이 이번 주 수요일, 26일이면 다다음 주 수요일, 그러니까 2주 동안 하는 거네요. 2주 동안 하는 거고, 헌혈의 집을 찾아 헌혈을 합니다. 헌혈 후 받은 헌혈 증서를 촬영하여 문의에 첨부합니다. 해당 문의를 확인 후 운영자가 보상을 지급합니다. 보상은 소탕량 1개 거래 불가라고 하고요. 역시 이벤트 참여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공홈에서 고객센터 이메일 질문하기, 신고센터에서 서버 선택하시고 문의 제목은 헌혈 증서, 문의 양식은 또 헌혈, 여기 문의 양식이 있네요. 헌혈 날짜랑 보상 지급 캐릭터를 적으셔야 한다고 합니다. 명의당 1회만 참여가 가능하다고 하고 성명, 생년월일, 헌혈 일자 등이 확인할 수 있는 사진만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당 아이디의 명의와 일치가 하여야 되고요. 2018년 10월 1일부터 12월 26일에 발급된 모든 헌혈 증서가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월달, 11월달에 혹시 헌혈을 하신 분도 이거는 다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필독사항, 이벤트마다 진행기간이 다르니 반드시 확인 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로그인을 하지 않고 양식을 맞추지 않고 타 카테고리 문의 시 보상은 지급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리고 세 번째, 공지의 내용을 숙지하지 못하여 피해를 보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을 드리지 않습니다. 네 번째, 정상 문의 신청 시 12월 31일 이내에 보상이 지급됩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이벤트를 하는 서버는 비호 서버와 태왕 서버입니다. 태왕 서버와 비호 서버는 똑같은 이벤트, 완전히 동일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게 서총총 이벤트를 불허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른 좀 이벤트가 나는 별로다라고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가장 지금 호응을 많이 얻고 있는 이벤트 중 하나예요. 특히 상급 정수가 얻기 힘든 거는 맞는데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상급 정수를 주는 몬스가 상당히 많아요. 말 그대로 상급 정수인데 거상에서 봤을 때는 뭐 이무기 빙이나 이무기, 염라대왕 등등 염라에서 그냥 알만 캐도 이거는 깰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5일 동안 20개를 얻으면 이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죠. 그럼 하루에 4개만 얻으면 되겠네요. 1시간에 뭐 한 2개만 먹을 수 있다고 치면은 2시간 사냥하시면 이제 얻을 수 있는 거고, 1시간에 1개가 나온다고 쳐도 하루에 4시간, 하루에 4시간이 좀 힘들겠다. 이게 평일이 껴져 있는 미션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봤을 땐 체감상 1시간에 한두 개 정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이무기나 이무기 빙 잡았을 때 얘기예요. 이거는 1시간에 1개에서 2개 정도는 나왔던 것 같아요. 특히 이거는 제가 반자사로 돌렸던 건데, 반자사로 돌렸는데 하루에 1개에서 2개 정도를 먹었다는 거는 일반 사냥의 경우는 더 빨리 먹을 수 있다, 이 얘기겠죠. 자, 12월 비호서버 태왕서버 이벤트 한번 알아봤습니다. 강철비였습니다.